안녕하세요. 요가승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마스테. 오늘은 저와 같이 이 요가 블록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요가 스트레칭 동작 몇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따라 해보시죠. 자, 먼저 이 요가 블록이 우리의 등 부위를 받쳐주실 텐데요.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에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에 이 블록이 위치할 수 있도록 내려놓고 등을 대고 누워서 잠시 휴식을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실 때는 이렇게 블록을 잡고 내려가 주시고 본인의 손바닥은 엉덩이 옆 바닥에, 정수리는 바닥과 터치하신 상태로 아주 편안한 상태로 눈을 감고 유지하시면 됩니다. 이 블록의 위치가 본인의 허리가 아니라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그 등 부위에 블록을 올려 놓아 주셔야 됩니다. 자, 본인의 손을 활용해서 블록을 옆으로 꺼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발바닥을 본인의 엉덩이 앞쪽 바닥에 위치해 주시고 발의 너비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은 엉덩이 옆 바닥을 눌러주시면서 본인의 엉덩이와 복부를 최대한 끌어올려 주시고 옆에 있는 블록을 이렇게 내려다 놓고 엉덩이 위 단단한 뼈 부위에 블록을 올려다 놓고 손바닥은 엉덩이 옆 바닥에, 눈을 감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지금의 자세가 너무 편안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블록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높게 만들어 주신 뒤 엉덩이 위 단단한 뼈 부위에 블록을 위치시켜 주시고 눈을 감고 잠시 유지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블록이 허리에 놓여지는 게 아니라 엉덩이 위에 있는 우리 엉덩이를 감싸고 있는 단단한 뼈에 이 블록을 위치하시면 됩니다. 양발을 가운데로 모아서 허벅다리와 무릎을 최대한 모아주시고요. 오른쪽 허벅다리를 복부 쪽으로 최대한 당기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보세요. 자, 이때 발끝이 천장을 향해서 쭉 뻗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허벅다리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발바닥 제자리로 가져오시고, 자, 반대로 왼쪽 허벅다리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시고, 가급적이면 무릎을 최대한 펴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허벅다리 당기면서 발바닥 제자리로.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허벅다리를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뻗어서 유지. 허벅다리 당기면서 발바닥 제자리로 내려놓으시고 다리 모으시고 하셔야 돼요. 다시 허벅다리 당기고 발끝 끌어올리고. 자, 이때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서 오른쪽 무릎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왼발 끝은 천장 쪽으로 쭉 밀어서 유지. 허벅다리 당기고 바닥에. 다시 발바닥의 너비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엉덩이 들어서 오른손으로 블록을 오른쪽으로 꺼내놓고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양발 뒷벽을 향해서 뻗어내고 다리 투둘투둘 투둘투둘.
다음 동작은 발바닥을 최대한 합족하시고요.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져오신 다음에 팔에 힘을 풀어서 팔꿈치는 바닥에, 손끝으로 허벅다리 위쪽 부위를 위에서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자, 이때 가급적이면 하체에 힘을 풀어내시고 허리가 바닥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상체를 끌어올려서 등 부위가 바닥에 최대한 닿을 수 있도록, 자, 눈을 감고 유지합니다. 양팔에 힘이 많이 들지 않도록 가볍게 올려놓고 유지하시면 되고요. 팔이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엉덩이 옆 바닥에 내려놓고 유지하셔도 됩니다. 자, 발바닥 바닥 터치, 무릎 모아주시고요. 허벅다리를 복부 쪽으로 당겨서 양손 무릎 위에서 포개고 단단하게 한번 당겨보십시오. 자, 손바닥 엉덩이 옆 바닥에 발바닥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양 무릎 사이에 블록을 가져다 놓으시고요. 그대로 발끝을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시면서 무릎을 최대한 쭉 펴고 잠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끝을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엉덩이와 등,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발 뒤꿈치와 발끝을 뒷벽을 향해서 쭉 밀어내시고요. 손바닥 바닥 터치하고 발 뒤꿈치와 바닥은 삼십 센티미터 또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유지하시고, 자, 마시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 다시 발끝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다시 호흡 내쉬면서 발 뒤꿈치 바닥가 삼십 센티미터 무릎 펴고, 자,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자, 이때 양쪽 허벅다리를 안쪽으로 모아서 조여주시는 그 느낌을 가지시면서 유지하세요. 자, 내쉬면서 한 번 더 쭉 뻗어내고 등허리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자, 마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무릎 접어서 발바닥 바닥에. 자, 이번에는 이 블록의, 어, 위치를 달리해서 최대한 무릎을 모아 보시고요. 어, 블록의 넓은 면적이 본인의 무릎과 닿을 수 있도록 무릎을 모아주시고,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바닥 엉덩이 옆 바닥에 허벅다리 복부 쪽으로 당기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끌어올리시고 발끝 천장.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발 뒤꿈치를 바닥가 삼십 센티미터. 자, 허벅다리 모으셔야 돼요. 자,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다시 내쉬면서 밀어내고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다 왔어요. 마지막 한 번. 자, 내쉬면서 밀어내고 마시면서 당기고 허벅다리 복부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발바닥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오른손으로 블록 꺼내서 바닥에 내려놓고요. 양발 뒷벽으로 꺼내고 다리 투들투들 하시고, 자, 손등 엉덩이 옆 바닥에 편안하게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십니다.